우리가 지금 오늘 방송 나가는 날이 크리스마스 이브예요. 어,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산타가 몸무게가 몇 킬로 나갈까요?
세 자리, 세 자리. 세 자리, 세 자리.
십팔 킬로그램 정도에 육박한다.
어? 와, 백수 날씬하네. 생각보다 날씬하네.
많이 날씬하신데?
산타클로스 할아버지가 와이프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예.
있잖아.
나 정답.
정답.
백 퍼센트 이혼했습니다.
아, 왜요? 이유는 뭐야?
그렇게 중요한 날 자기 와이프 안 챙기고 남 챙기느라고 돌아다니는데.
어. 아, 네, 일리가 있네.
나래야 보여줘.
준비.
Let's go.
Let's go.
Let's go. 오, Let's go. 오.
오빠.
야, 야, 처음부터 다리 헛질 뻔했어.
잘 잡아줘야 돼.
그러니까 오,
재훈 오빠. 오. 와.
자, come on. 나 또 가, 나 먼저.
아니요, 오빠. 나 먼저 갈게. 나 먼저.
야, 나 먼저 갈게.
자세 낮춰, 포지션 낮춰서.
나래 다리 이렇게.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나래 다리 올려. 야, 내 다리 올려. 야. 야, 재훈 오빠. 야, 재훈 오빠 힘없어. 힘없는 사람이야. 네가 올라가야 돼, 나래야.
둘이 팔씨름.
아, 뭐야, 뭐야. 어, 탁재훈 씨한테 가장 부족한 점이 협동심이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됐어. 가.
나?
얘 만약에 흐르면 받아야 돼.
아, 예, 예, 알겠습니다. 네, 흘러 받을게요.
하나, 둘, 셋. 자. 자.
됐다, 됐다, 됐다. 오케이.
야, 야, 이게 되네.
오, 옳지. 이제 호철이, 호철이 잡아줘, 오빠. 호철이. 호철이 잡아줘.
어, 아니야, 너는 내가 못 잡아. 아니야, 아니야. 내가 잡아라고?
어, 잡아줘.
내가 이런 역할이 아닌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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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됐어, 올라와.
오!
Yes.
Nice!
올 수 있겠어.
됐어. 안전해. 거기서 물 미끄러져도 이거니까. 됐어.
호철아, 호철아, 나래를 먼저 보내.
나?
나래 먼저 보내. 나래 먼저 보내.
알겠어. 어.
못 가, 못 가. 나래, 저기가 고비야, 나래.
어깨를 밟아, 어깨, 어깨를 밟아.
자. 하나,
멋있어! 멋있어! 재훈 오빠 멋있어! 멋있어!
아, 여기까지는 쉬워.
아니.
이 단계가 어려워, 이 단계가.
아, 오빠 가요! 오빠 갈 수 있어요!
네, 화이팅, 화이팅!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멋있어! 멋있어! 와, 이 오빠 멋있어! 와! 오빠 여유 있어!
대상! 대상! 대상 트로피라고 생각해!
오케이, 오케이!
규칙이 들어간다!
나이스! 어, 타크루즈!
어, 멋있다. 진짜 멋있게 한다. 멋있게 한다. 그게 대상출이다!
대상출!
그게 대상출이다!
대상출!
대상출이다! 저 오빠 액션 많이 하네.
나래야, 올라와.
오! 도와주는 모습, 도와주는 모습. 아, 끌어줘, 잠깐만 더해.
잡아.
내 손을 잡아.
나래야!
왜 안 끌어줘?
나래야!
오빠 왜 안 끌어줘?
이 정상은 혼자만 올라오는 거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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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혼자만 올라오는 거야.
아니, 아니, 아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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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나래야, 잘 가! 나래야, 잘 가! 나래야, 잘 가! 나래야, 잘 가!
이게 뭐야, 이게.
뭐 하는 거야?
덩치 히말라야 무승부입니다.
나래야, 대상은 나 혼자야.
잠깐 자기 세계에 빠졌어.
야야야야 과메기 일품일세.
주겠죠.
예.
또 빠뜨리고 먹, 먹이 주고 또 빠뜨리고.
먹이를 아니요, 먹이.
출제자의 표정을 보고 어떤 맛을 표현하는지 맞춰야 합니다.
한번 뽑아가지고 첫 타자부터 네.
네. 타자.
지명을 한번 해볼게요. 첫 번째 주자는
탁재훈. 오빠, 오빠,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어, 화이팅.
야, 거기 다 탁재훈밖에 없지.
오빠, 그거 옛날 방식이야, 옛날 방식이라고. 오빠. 빨리 빨리 나와요, 빨리.
빨리 나오시죠.
끌어내, 끌어내. 야, 끌어내.
자, 이쪽
전 아직도 아직도 물이 뚝뚝 흘러요. 물이 뚝뚝 흘러. 이거 보세요.
왜 이렇게 흘러? 아우.
아이고, 왜 다른 사람 다 안 젖었지? 어떻게 해요?
어떻게 젖은 거야?
아, 앞에?
예, 돌려가지고.
아,
뭐야, 또 머리만 나오게 해서 하는 거야, 이게?
아, 그렇게? 저걸 얼굴로 표현을 하라고요?
나참이래요, 나참.
시작.
어. 어?
응?
어. 아, 애매한데.
뭐지?
나래! 밍밍하다.
아, 실패. 호철, 호철, 떨다. 떨다.
아, 이건 다 듣고 하는 게
정확하게 표현해 주세요.
정확합니다, 이거.
어?
준석, 비리다?
아니, 먹을 걸 그렇게 좋아하는 애들이 이런 거 못 맞힌다.
평생 맛있다만 표현해봐가지고.
아, 미지근하다.
장훈, 쌉싸름하다. 어? 쌉싸름.
오! 와!
어떻게 알아?
와!
우리 탁사마 또 한 입 먹이려고 내가. 아유.
내가 정확히 표현했잖아, 입으로.
그러니까 뭔가 되게 맛있는 느낌은 아니었어.
이걸 보고 쌉싸름하다를 맞췄다는 거는
뭐야?
한 입, 한 입.
한 개 주는 거야?
한 입.
오. 여기요. 여, 여기요?
웨이트.
소주 한 병만 주세요.
아유, 안 돼요, 안 돼. 이렇게도 안 하시잖아요, 봐봐요. 아, 있어, 있어요. 아이고, 맛있겠다.
다음에는
재훈이 형이 입맛 지금.
다음에는 된장을 좀 발라주세요.
아, 맛있겠다.
과메기는 진짜 완전 제철 음식. 딱 지금철. 어.
근데 지금 완전 제철인데.
과메기 삼행시 과!
과! 과! 과하지 않고.
과하지 않고.
매!
메가톤급.
기!
기똥찬 맛.
와! 준비한 거야.
여기요.
저는 근데 지금 체온이 계속 내려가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죠?
이제 갈 거야, 이제. 저기 갈 거야, 이제.
자, 드디어 저기로 갑니다. 저기로 갑니다.
이동!
야, 오빠, 오빠, 야, 오빠 도망 못 가게 해라. 오빠 도망 못 가게.
이번 미션은 덩치 떡방아입니다.
아, 이 프로 뭐 이렇게 떡을 좋아해? 하이야! 하이야!
탁재훈, 이상민 씨는 바구니에 올라탄 상태에서 나머지 멤버들은 밧줄을 당겨 떡방아를 찧어야 합니다.
이런 것도 있어.
내려요.
내려요.
와, 아, 게스트.
똑같이 돌아봐.
아나운서 씨 잠깐 나와봐요. 누가 뭐 바구니에 올라탄다고 그랬지?
푹신한 쿠션을 다 넣었고요.
네.
아, 세상에 이런 것도 있어.
옆으로 이리로 좀만 더 오자.
어, 괜찮아.
이거 우리가 닭토끼 같아요, 닭토끼.
자, 그러면은 배.
자,
살짝 일단, 일단 당겨볼까요?
어, 자, 아니, 일단 당겨봐. 자,
둘, 셋.
오,
오, 무섭겠다.
오,
오, 무섭겠다.
내려봐.
내릴 때
내려요.
오,
오케이.
이거야 세게.
아, 이게 뭐, 뭐 하는 거야? 오, 오.
뭐 하는 거니?
준비. 시작.
땡겨요. 하나, 땡겨요. 내려, 내려요. 땡기려. 내려, 내려요. 땡기려. 내려요. 땡기려. 올려요. 하나, 둘. 올려요. 하나, 둘. 어, 자, 내려요. 오케이. 어, 오케이. 올려요. 자, 내려요.
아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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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내려요. 올려요. 자, 내려요.
아우.
내려요.
아우. 아우.
올려요.
어우.
올려요. 하나, 둘, 셋.
야, 나오는 거 맞아?
자, 내려요.
야, 나오는 거 맞아?
잠깐만. 안 내려가는데?
야, 야.
안 내려가는데?
어, 오케이. 올려요. 자, 내려요. 오케이. 자, 올려요.
내려요.
어이야. 자, 올려요.
떡 나와?
안 나와요.
자, 하나, 둘, 셋. 내려요. 어이야. 내려요. 어이야.
오.
하나, 둘, 셋. 접어주세요. 아유, 하나, 둘, 셋. 접어줘요. 자, 내려요. 오케이. 하나, 둘, 셋.
진짜 어이가 없네, 진짜.
하나, 둘, 셋. 자, 내려요.
일 분 삼십 초 경과.
올라왔어. 눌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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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
야, 이거를 높이 든다고 좋은 게 아니라 살짝 살짝 자주 나, 내렸다 놨다 해봐. 살짝 살짝 자주 나, 내렸다 놨다 해봐.
하나, 둘, 셋.
그치? 또, 조금, 또, 조금. 빨리, 빨리. 그렇지. 또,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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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내려온다, 내려온다, 내려온다. 내려온다. 내려온다, 내려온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어, 크다, 크다.
기간 종료.
아, 왜 저래?
너무 박태훈 너무 좋아.
아, 예, 고생하셨습니다.
자, 나래팀.
아.
아유.
아니, 안 한다는 사람이 왜 이렇게 열심히 해?
아니, 그러니까, 와! 와!
어우, 야야야. 어우, 야야야. 야, 왜 이렇게 높이 올려?
와!
어우, 야야야. 야, 왜 이렇게 높이 올려?
오, 너무 높은데? 해야 돼.
하나, 둘, 셋.
여기서 또 또 또.
어떻게 해야
오, 살살, 살살 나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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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늦게 왔어요, 늦게 왔어요.
아, 알겠어요. 갈게요.
갈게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당기고.
당기고. 둘, 셋.
당기고.
당기고.
자, 나.
하나, 둘, 셋.
오,
하나, 둘, 셋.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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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 좋다.
해야 돼. 오, 좋아.
오, 좋다.
해야 돼.
어? 하나, 둘, 셋.
야, 그냥 놓.
하나,
그냥 놓.
하나, 놔도 되겠다.
하나, 둘, 그냥 놓치면 물 나도 된다.
어, 된다.
그냥 하나, 둘, 셋. 당겨서.
가운데로.
하나, 둘, 셋.
나올 때까지 지금.
어우, 야. 그냥 놓. 어우, 야, 그냥 놓.
나올까지 지금.
어우, 야. 그냥 놓.
들어. 들어. 어. 자, 하나, 둘, 셋.
아우, 야.
어, 잘 된다. 자.
아우, 야, 이거 좀 세다.
우와, 우와. 우와, 우와.
둘, 셋.
아우, 야.
잘 된다. 자.
어, 나온다.
됐어.
오, 나왔다, 나.
오, 오, 야, 오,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오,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셋. 오케이. 둘, 셋.
먹고 싶어.
나온다. 어,
나온다, 나온다. 자, 하나, 들어. 한 번 더부터 저쪽에 셋. 오케이. 그냥 야, 야.
그러니까, 어.
좋아, 좋아, 좋아. 그냥 야, 야.
그러니까, 어.
좋아, 좋아, 좋아.
와우, 와우. 뭐, 뭐 많이 나와. 오.
둘, 셋.
오케이.
나온다. 그냥 야, 야.
그러니까, 어.
와우, 와우.
하나, 둘, 셋.
맛있겠다.
잡아, 잡아,
잡아, 잡아.
하나.
빨리, 빨리. 하나, 둘, 셋.
아. 뽑아냈어요. 뽑아냈어.
뽑아냈어.
아, 됐어, 됐어.
뽑아냈습니다.
오케이.
아, 이 정도면.
힘들 것 같아.
오케이, 오케이. 장훈팀 끝에. 요 정도 뽑았어요.
아, 야, 어렵네.
오케이, 오케이.
딱 여기다 놓을게요.
나래가 이쪽 끝인 것 같고.
오케이, 오케이.
딱 여기다 놓을게요.
나래가 이쪽 끝인 것 같고.
나래팀 승리입니다.
오케이.
아이.
와.
근데 이거 너무 맛있어.
아유, 어머님 너무 오늘 차린 거 많은데 아직 못 먹었어요.
그러니까요. 예. 배고파서 어떻게 할까요?
아니, 어머니 오늘 저희 뭐부터 좀 해주실 거예요?
낙지 탕탕이요.
육회를 푸짐하게.
그러니까요. 예.
저기 탁재훈 씨.
저희는 네 명이 먹어요.
네? 뭐 말을 좀 해요.
아, 뭘 줘야지.
아니, 일하러.
아까는 말을 제일 재밌게 잘하시더니 어째 말씀 안 하셔보네요.
어, 공격당했어, 공격당했어. 당했어.
어머님 나 좋다고 안 그랬잖아요. 나도
제일 사- 잘생기다고 했어요.
아, 그럼. 제일 잘생겼지.
근데 이걸 어떻게 먹는 거야?
아, 이제 이거 섞어가지고.
숟가락으로 가져갈까? 숟가락으로?
아니, 김에 싸 먹으면 맛있는데 낙지.
미끄러져가지고.
아, 김 싸서 먹어도 되고.
낙지는 세발 낙지여야 되고 육회는 한우여야 돼.
한우로 해야 돼요.
이게 둘이 딱 만나면 입안에서 막 열이 터져.
꽃게 무침이라는 게 뭐예요?
산 꽃게를 손질해가지고 여러 가지 양념해가지고 무친 거예요.
그 요거는 삭혀서 먹으면 안 돼. 이거 바로 먹어야 돼. 바로 여기.
와우.
맛있지. 너무 맛있지.
와, 브라보.
아버지.
와, 브라보. 와, 나 아까 왜 밥 많이 먹었지? 토, 다시 토하고 다시 먹으면 안 돼요? 아, 나 여기 소스에 밥 좀 비벼 먹어도 되나요? 이게 약간 멀겋잖아.
아니, 근데 이게 지금.
어머님은 어떤 연예인을 좋아하세요? 에이, 왜 이렇게 부끄러워하세요?
엄마 진짜 누구?
왜 말을 못하세요? 떳떳하게 탁재훈이라고. 누구 좋아하시는 노래가 뭐예요?
노래요?
네.
발라드.
콩가 콩가.
발라드를 좋아하세요?
예, 예, 예.
참 다행이야.
참 다행이야.
웃어 이 바보야 제발. 웃어 이 바보야 제발. 웃어 이 바보야.
아니, 어머님한테
아, 엄마한테. 아니, 가사가.
아니, 엄마한테 바보라뇨.
애절한 가사가.
아니, 애련, 애련.
봄에 하면은 여기가 알이 많이 들어가고 맛있는데.
야, 이거 가, 마지막에 이게 뭔가요?
너무 맛있지. 오빠 국물 너무 맛있어.
와, 국물에다 이거. 와.
근데 이게 지금 병어에 밑간을 한 게 아니죠? 응. 근데 이렇게 달아?
원래 병어가 달고 유일하게 수저로 퍼먹을 수 있는 생선.
떠서 먹는 생선.
살을. 살을.
예, 조림.
왜 미웃에 안 나오세요?
아이고, 이거, 이거, 이거.
와, 맛있다. 맛있다.
낙지가 먹고 뻘낙지라 그래요. 아니요, 이게 반지락을 넣어서 그래요.
어머니 알토란 한번 나와주시면 안 돼요?
여기서 섭외를 하셨어요.
어머니 알토란 한번 나와주시면 안 돼요?
목포는 누가 옛날부터 항구라 그랬죠? 목포는 식당이야, 이씨.
어머님한테 반했어.
아니, 너무 재밌게 예, 예.
아, 너무 재밌으시대. 어머님이랑 거진 한 일곱 살 차이 나나?
여기는 굉장히 젊으시구만.
저요?
사십 초 아니에요?
어? 사십 초? 어머님 오십 초 아니에요?
재훈이 형 오십 중이에요.
오중이에요, 오중.
그래요?
오중이.
근데 왜 이렇게 동안이에요?
잘생겼지.
어, 잘생기고.
누나 내 여자. 누나 내 여자. 누나 내 여자니까.
나래 아버님 생겼네.
너라고.
나래 아빠.
아빠라고 해봐. 아빠 그만하래. 아빠.
실제로 요만한 딸이 있습니다.
아, 아빠라고 불러야겠네.
이번 미션은 일 대일 암벽 등반입니다. 미션은 개인전입니다. 한 명씩 암벽을 빠르게 등반해 암벽 정상의 종을 치기까지의 시간을 기록합니다.
정정정정정.
가장 빠르게 기록을 낸 단 한 명만이 승리입니다.
국가의 고급.
와. 여기 도전할 사람 있어?
자, 우리 이상민.
아, 안경 벗었어, 안경 벗었어.
자, 이상민 씨 준비하고 있습니다. 십육 초를 마의 십육 초를 깰 것인지. 자, 출발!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출발!
뒤에서 빚쟁이들이
어, 가벼워요, 가벼워요. 가벼워요, 가벼워요.
자, 뒤에서 자꾸 돈 갚으라 그래. 빨리 도망가야 돼. 자, 뒤에서 자꾸 돈 갚으라 그래. 빨리 도망가야 돼.
이상민 실패.
잡혔네요. 못 갔네요. 못 갚어. 예, 못 갚았어요.
아, 이상민.
아이고야, 아이고야, 아이고야.
돈 갚으러 온다. 돈 달라고 오는데 잡혔습니다.
나 남았어?
어, 재훈 오빠 근데 진짜 빨랐어.
자,
아니, 근데 너무 빠르더라고, 아까.
과연 우리 탁, 탁사마가 십육 초 삼일을 깰 수 있을 것인가?
아니요, 자.
중간에 쉬면 안 돼. 날라야 돼, 계속.
날라, 날라 다녀야 돼, 오빠.
오빠 그냥.
자, 준비.
파이팅!
십오 초, 십오 초 가보자, 오빠.
가자. 와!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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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와!
뭐야? 뭐야?
야, 야, 어, 야, 뭐야, 뭐야?
야, 오빠가 오빠 섹시해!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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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뭐야?
바로 뛰어야 돼.
일 등, 일 등, 일 등, 일 등!
진짜 빨라, 진짜 빨라.
뭐야?
탁재훈 성공. 탁재훈 십삼 초.
일 등, 일 등, 일 등. 와, 미쳤나봐. 십삼, 일 등, 일 등.
삼 초 오육.
와.
다음 주, 다음 주.
다음 주, 다음 주.
다음 주.
카메라 안 보여요.
잘 먹고 갑니다.
너무 잘 먹었다, 오늘.
너무 잘 먹었습니다.
자, 일단 움직이지 말고.
최종 결과를 발표하겠습니다.
아, 예, 예, 예.
Let's go, let's get it.
제가 볼 때 오늘 어디가 이길지 몰라요. 왜냐면 다들 양껏 때려가지고 지금 어디가 이길지 몰라요.
너무 많이 먹었어.
최종 결과 양팀 영 점 이 킬로그램 차이입니다.
와, 또 영 점 이 킬로그램?
승부가요? 또?
장훈팀 시작 몸무게 칠백이십이 점 영 킬로그램, 최종 칠백삼십 점 영 킬로그램으로 총 팔 킬로그램 증량했습니다.
어, 이거는 몰래 먹었단 얘긴데.
아니, 금식을 했는데 왜 찐 거야?
나래팀 시작 몸무게 칠백이 점 육 킬로그램, 최종 칠백십 점 사 킬로그램으로 총 칠 점 팔 킬로그램 증량했습니다. 나래팀 승리입니다.
근데 우리도 찐 거 아니야?
찐 찐 거지.
살이 쪘는데 이렇게 좋아한다고?
아, 그럼. 쪘잖아.
내일 똥 한 번 싸면 다 없어져요.